자, 오늘은 저랑 대결을 할 거예요.
무슨 대결이요?
저랑 가벼운 게임을 해서 이기면 제가 스텔라 떡볶이 사드릴게요.
오, 스텔라 떡볶이! 드디어 먹나요?
자, 게임은 아주 간단한 게임이에요.
네.
자, 여기 이거.
엥? 이 줄로 게임을 한다고요?
네, 이 줄로 게임을 할 거고, 이 줄 안에 이 자석을 이용할 거예요.
네. 오, 이런 자석 처음 봐요.
게임 방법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반 나눠주세요.
반. 이 정도?
네, 똑같이 반 나누면
오! 네.
이거는 제 말이 되는 거고, 이거는 유라님 말이 되는 거예요.
네. 오.
유라님 마음대로 이걸 가지고 원을 그리세요.
원? 아무렇게나요?
원, 마음대로 원을 그리면 돼요.
이런, 이런 식으로요?
네.
살짝 찌그러지긴 했는데.
자, 원을 그렸죠.
네.
한 개씩 차례대로 여기다 놓는 거예요.
네.
자, 만약에 이 공간에 놓을 데가 없어서 가까이 놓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반응이 있을 거예요.
어!
이러면 지는 겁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면 지는 거예요.
어!
경비병한테 걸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근데 이게 누가 누구 건지 어떻게 알아요? 아, 어쨌든 놓다가 붙어버리면 지는 거예요?
네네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이해하셨죠?
네.
그럼 시작 한번 해볼까요?
일단 제일 멀리. 일단 제일 멀리. 오, 오.
경비병을 자극하면 안 돼요.
<laughs>
여기 제일 멀리 놓겠습니다.
어, 이거 강력하네. 이쪽이 두 번째로 멀어 보이네요.
자, 저는 그다음 여기다가 놓을게요. 어,
어, 오, 이거 재밌다.
이번엔 제가 놓을 차례죠.
오, 와, 이거 진짜 정말로 전방 주시하고 경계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우와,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어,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진짜 무섭다, 이거. 왜 쳐다봐.
오,
우와, 우와.
이제 제 차례예요.
네. 우와. <laughs> 무서워, 무서워. 진짜 신기하다. 어, 어,
오, 와, 와,
와. 어디 보자.
오, <laughs>
어.
아. 유라님이 지면 스텔라 떡볶이 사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줄을 제가 놓을게요.
진짜. 네. 아, 이게 꼭 원이 아니어도 되는군요.
요렇게 놓겠습니다.
저 진지하게 합니다, 이제. <laughs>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걸로.
싸운 줄. 오! 내 말이 쳐다봤어.
경비병한테 걸리면 안 돼요.
오, 아니, 잘 속인다. 아! 아! <laughs> 아니, 뭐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자, 이번엔 제 차례예요.
음, 걸려, 걸려, 걸려라! 얘들아! 이래! 와, 이걸 안 걸리다니. 어. 아니, 전체가 다 돌아볼 건 뭐야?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나! 어떡하나! 네, 쳐다봐라. 일단 쳐다봐라. 움직이지 말라고.
와, 이번엔 제 차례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Yes! 유라승!
이 마지막 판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마지막 판은 이제 원은 이제 유라님이 그려주세요.
뚱이.
너무, 너무 좁으면 안, 안 좋을 것 같아요.
아, 최대한 넓혀볼게요. 정말 동그라미. 됐어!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렵게 하면 여기다 놓을까? <laughs> 안전하게.
그러면 저는
오! 예! 최대한, 최대한 멀리. <laughs> 얘들아, 일해! 일할 시간이야! 다, 다 놓은 것 같은데요? 아, 어디다 놔. 아, 어떡해. 아!
경비병이 쳐다봅니다.
아, 아니, 아무도 나를 껴주지 않아. 여기다. 여기다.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에요.
됐어. YURA가 해냈어. <laughs> 오, 대박. 서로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공간을 찾으면 된단 말이지.
오, 여기다가
어? 와! 여기 진짜 집단 공격받기 제일 쉬운 곳. 그렇다면 이쯤? 이쯤? 아, 무서워. 잡아먹힐 것 같아요. 아니야. 아, 여기 큰일 나. 진짜 큰일 나. 아, 저기 유인하자. 이쪽으로. 아! 아니야!
자, 스텔라 떡볶이는 유라님이 사시는 걸로.
아, 이럴 수가. 유라의 패배라니.
자, 유라님이 직접 주문하신 스텔라 떡볶이가 왔습니다.
와, YURA가 이렇게 벌칙으로 뭔가를 산 건 처음이죠?
일단 먹을 권한은 저한테 있는 거 아시죠?
아, 그럼요. 이렇게 세팅해 드리려고요. <gasps> 우와! 우와! 여기 막, 제가 또 이거 유튜브에서 많이 봤거든요? 여기 보면은 튀김가루들이 이렇게 모양별로 있더라고요. 자, 우와! 이것 봐! 치즈라고 써있는데 이게 튀김가루인가 봐요. 아, 이거 맛본 거야. 독 들었을까 봐. 음! 아, 이거 피디선수 먹으면 안 되겠다. 배탈 나겠다. <laughs> 카레! 음! 어니언이래요. 와, 이렇게 튀김가루가 종류별로 온다고요? 후추! 내가 이겼어야 됐어. 내가 이겼어야 됐는데. 자, 여기는 그냥 일반 튀김가루가 들어있는데 진짜 튀김가루가 별 모양이에요. 피디 삼촌, 어디 한번 드셔보시죠.
일단 저는 좀 이따 먹을 테니까 친구들한테 일단 맛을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아, 네.
유라님이 특별하게 일단 맛 소개는 유라님이 하시는 걸로 할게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알겠습니다. YURA가 또 맛소개 잘하죠? 그럼 한번 YURA가 먹어보고 맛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떡볶이를 하나 콕 찍어서 순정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는데요?
제 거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어, 안 들려, 안 들려. 뭐라고요, 피디 삼촌?
제 거라고요!
음. <laughs> 달달한 국물이 베이스인데 여기서 살짝 매콤한 후추향도 나면서 이 뭐라고 해야 되지? 감칠맛이 엄청나요. 간도 딱 적당하게 맞고 일단 이 튀김가루 정말 유라 궁금했던 이거 별 튀김가루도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음. 음! 제가 다 먹겠는데요? <laughs>
아니, 별마다 하나씩 맛보고 그냥 저한테 주시면 돼요.
음. <laughs> 음! 과자 같아요, 과자. 일단 기본 튀김가루는 아무 맛이 없는 무맛의 바삭바삭한 튀김가루고요. 후추맛 한번 먹어볼게요. 후추맛. 음! 음? 정말 그 치킨에 후추맛 치킨을 먹는 듯한 그런 튀김가루의 맛이에요. 이번엔 뭘 먹어볼까? 치즈? 짜자잔. 음. 기본 맛 튀김가루보다 유라는 맛이 들어가 있는 튀김가루가 훨씬 유라 취향이에요. 치즈가 완전 그 완전 양념 감자에 들어가는 그런 치즈 시즈닝처럼 엄청 고소하고 느끼하지도 않고 이 튀김가루랑 같이 먹으니까 딱 적당히 맛있게 매운 느낌으로 중화가 됩니다. 카레 맛. 카레 맛. 음, 음! 시즈닝의 맛이 엄청 강한 편이에요. 그런 향신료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어니언! 이거 먹으면 이제 피디 삼촌 줘야 되잖아. 어니언! 일 등!
자, 다 드셨죠? 어니언은 무슨 맛이에요?
아직 안 먹었어요.
방금 다 드셨잖아요. 지금 시간 끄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고산지방에 있는 그런 양파가 갑자기 쑥 하고 잔디 위로 <laughs> 올라와 갓 닿은 농부들의 흙땀, 피, 눈물 <laughs> 이 눈물이 만들어낸 자연 고유의 맛!
자,
<laughs> 자연 고유의 맛.
가져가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